여러분 감사합니다.
그걸 갖다 드리세요. 그게 아까 됐잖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날씨도 무더워지기 시작했고 힘든데 같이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앞에 있는 드럼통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만들었던 동영상에 나온 주인공입니다. 오늘 와서 아주 반갑네요. 저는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목숨을 바쳤던 우리 이순신 장군의 충정을 생각하면서 그 길을 따라가기 위해서 오늘 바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이번 6.3 대선에 출마한 이유는 첫째, 반드시 부정선거를 막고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부정선거가 자행되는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싸우게 되면 자유파가 필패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그 이유 때문에 제가 당대표까지 했던 국민의힘을 탈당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제가 경험해온 국민의힘으로는 부정선거를 막아낼 힘도 없고 또 싸울 수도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은 지금도 여전히 부정선거에 대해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음모론자라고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둘째, 대통령 후보로 출마를 하면 선거 과정을 감시할 수 있는 투개표 참관인들을 들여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체제 전쟁 막바지에 있는 대한민국이 공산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반드시 부정선거를 막아내야만 한다는 일념으로 대통령 후보로 출마했었습니다. 저는 2020년 4.15 총선이 총체적인 부정선거였다는 사실을 확인한 이후 지난 대선 직후인 2022 1월달 또 부정선거 2022년 1월달 부방대 부정선거 부패 방지대를 만들었습니다.
부방대는 그동안 대한민국에서 부정선거를 막고 선거 정의를 세우기 위해 부단히 활동을 해왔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도 부방대 대원들이 여러분 계십니다. 부방대 참관인들은 오직 나라를 지키려는 마음으로 오랜 기간 동안 훈련을 받아온 사람들입니다. 4년 이상 여러 차례 선거에서 참관과 감시를 해오면서 쌓아온 노하우가 있는 분들입니다. 미안하지만 다른 당 참관인들은 이렇게 참관을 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부정선거 증거들을 채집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번에도 부방대 참관인들이 아니었더라면 부정선거의 증거들을 거의 잡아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부방대 참관인들은 사전투표자 수가 부풀려진 사실을 확인했을 뿐만 아니라 중복투표를 적발해서 경찰에 고발하는 등 철저한 참관과 감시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혹시라도 이곳에 우리 부방대 대원들이 있는지 모르니까 여러분들께서 박수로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화장실조차도 가지 않고 자리를 지키면서 계수하시는 분들, 밤새서 투표함 보관소를 지키시는 분들, 이 모든 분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저는 그동안 기회가 될 때마다 사전투표는 부정선거의 재료가 되니 사전투표는 하지 말라고 반드시 당일 투표를 하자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를 지지하는 분들은 아마 아직 투표하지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6월 3일 당일 투표를 하려고 기다리고 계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엄중한 지금의 상황에서 무엇보다도 자유우파의 표가 갈라지면 안 된다는 것을 저도 알고 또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똘똘 뭉쳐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대통령 후보 사퇴를 선언합니다. 저는 2번 김문수 후보를 지지합니다. 김문수 후보도 부정선거를 막아야 한다는 의지를 확고히 갖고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도 있습니다. 첫째, 모두 당일 투표장에 나가서 2번 김문수 후보를 찍는 것입니다. 둘째, 당일 투표 참관인들과 개표 참관인들이 선거의 전 과정을 철저히 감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셋째, 개표 때까지 사전투표함이 보관되어 있는 장소, 보관 장소를 철저히 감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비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나 그것 때문에 부정선거를 저지르려다가 막히는 사람들이 적지 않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번 사전투표에서는 참관이나 감시를 하는 사람들을 경찰이 무도하게 체포해가는 경우가 여러 곳에서 발생했습니다.
맞습니다.
조금만 목소리가 커지면 선관위가 선거 관리를 방해한다면서 참관인들을 경찰에 고발하고 또 참관인들이 수갑까지 채워져서 체포당하는 그런 경우가 생겨났습니다. 저는 이런 일들에 오래 종사한 사람이고 이 일을 너무 잘하는 사람들인데 이거는 무도한 것입니다. 심지어는 불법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이 불법 무도한 체포의 책임을 반드시 반드시 묻겠습니다. 다만 참관인 여러분들께서는 이 점 각별히 유의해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특히 개표 참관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저의 거의 대부분의 증거들이 개표 참관할 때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개표 현장에서는 빼도 박도 못하는 확실한 부정선거의 증거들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 개표 참관인들께서는 감시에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그런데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오늘 제가 후보를 사퇴함으로써 그동안 훈련받아온 부방대원들이 개표 참관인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유우파의 표가 갈라지면 안 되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위해서, 자유우파의 승리를 위해서 저는 오늘 사퇴를 합니다. 우파 유권자들의 한 표 한 표가 결집되는 것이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국민의 힘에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훈련받은 부방대 참관인들이 개표 참관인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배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맞습니다.
이는 부방대원들을 위함이 아니라 김문수 후보의 승리를 위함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번 선거에서 자유파의 표를 합쳐 승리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기 때문에 사퇴하고 2번 김문수 후보를 지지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지금 이대로는 안 됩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부정선거 척결입니다. 부정선거 척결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대한민국의 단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반국가 세력 척결 역시 부정선거 척결 없이는 이루어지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부정선거 시스템 하에서는 권력자가 국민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직 선거 시스템을 만지작거리는 그자들에게 두려워하고 떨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새로운 길을 갈 것을 선언합니다. 제가 국민의힘을 탈당하고 무소속으로 대통령 출마를 선언했을 때 그 이유는 국민의힘으로는 부정선거 세력 또 반국가 세력과 싸울 수가 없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판단은 지금도 그대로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사전투표를 하지 말고 반드시 온 국민과 함께 당일 투표를 하라고 국민의힘에 요구를 했는데 국민의힘은 받아들이지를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아직도 부정선거를 음모론이라고 치부하면서 오히려 사전투표를 독려하기까지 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새로운 길을 갈 것을 선언합니다. 나라를 살릴 수 있는 혁신적인 길입니다. 그런데 이 길은 저 혼자서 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저와 뜻을 함께하는 많은 분들과 같이 가야 하는 그런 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새로운 당을 만들 것을 선언합니다. 신당 창당을 선언합니다. 신당의 7대 방향 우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부정선거와 반국가 세력 척결을 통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낸다. 둘째, 우리가 꿈꾸던 부강한 나라를 만든다. 셋째, 청년들과 함께 한다. 넷째, AI 반도체 로봇 신산업 등 미래를 지향한다.
다섯째, 한미 동맹을 강화한다. 여섯째, 통일을 준비한다. 일곱째, 갈등을 봉합하고 통합사회를 만들어 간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으로 인해서 부정선거 실체에 눈뜬 깨어난 청년들과 함께 갈 것입니다. 또 청년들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을 새롭게 만들기 원하는 모든 국민들과 함께 갈 것입니다. 부정선거나 반국가 세력에 오염되지 않은 혁신적인 애국 청년들을 규합하고 경륜 있는 장년, 경륜 있는 노년 애국 세력과 함께 대한민국의 부패를 막는 방부제 역할을 충실히 해 나갈 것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공산주의 이념을 추구하는 반국가 세력이 부정선거로 권력을 탈취하고 부패 세력과 결탁해서 훔친 작물을 나눠먹는 그런 구조가 정착되어 있습니다. 썩은 고기는 먹지 않는 젊은 사자들, 그리고 지금까지 대한민국을 지켜온 애국 세력이 이러한 난국을 타파해 나갈 것입니다. 신당 창당을 통해 단합된 힘으로 부정선거와 반국가 세력을 척결해서 부강하고 행복한 나라, 그야말로 미래를 향한 초일류 정상국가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저는 그 길을 가기 원하는 모든 국민들과 함께 갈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주십시오. 새로운 나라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 새로운 당을 만들어 반드시 우리의 꿈을 실현해 나가도록 함께 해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